안녕하세요. 남선생입니다. 남선생이 또, 야, 불로항암 보약에다가 먹었더니 이 또, 항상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열이 나. 그 약, 저기 보약차 드시면 이렇게 열이 난다고. 어? 얼마나 좋아. 이렇게 열이 나. 야, 이게 몸이 이렇게 열이 나니, 뭐. 그게, 여러분, 음식에 취했다는 소리는 들어봤어요? 이 세상에 음식에 취했다는 사람은 이 남선생밖에 없어. 봐요. 그 보약차 뭐, 그 차 한 잔 먹고서 이렇게 벌거스러 <laughs> 맞아, 술 취한 것을 술 안 먹었어요. 이 세상에 음식에 취했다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. 저 백숙 만들잖아요. 백숙 만들면 그걸 드시고 취한 분이 많아. 그냥 그 자리에서 자. 밥 먹고 백숙 먹고 그 자리에서 자. 이 정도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불로항암 보약차에 대해서 내가 쭉 설명할 거야. 한 개에서부터. 이 정도로 대단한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아우, 더워 죽겠어, 지금. 감사합니다. 남선생입니다.